삼각산 재미난 학교의 4-5학년 통합반 어린이들은 봄여행으로 부산을 다녀왔습니다. 어느 지역으로 갈지 고민하다가 부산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보수동 헌책방 골목을 구경한 뒤 보수동 어린이 도서관에 갔습니다. 아이들은 자유롭게 도서관을 돌아다니며 3355 모여 책을 읽었습니다. 서로 읽은 책의 내용을 제잘거리며 수다도 떨었습니다. 해양박물관에도 방문했습니다. 어린이 박물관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영화도 함께 보았습니다. 수족관에서 아쿠아리스트도 만났는데 그 만남을 통해 국립해양박물관에서는 해양동물을 치료하고 보호하기 위해 수족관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책과 아이들에도 방문했습니다. 부산에 있는 동네 책방인데 어린이 청소년 전문 서점입니다. 마을 어린이들과 책 관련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책방 선생님의 옛 이야기도 듣고 부산과 관련된 막두 그림책을 함께 보았습니다. 을숙도도 갔습니다. 부산 현대미술관에서 아이들은 나름의 방식으로 작품들을 이해하며 예술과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청각, 촉각 등 시각 외 다양한 감각으로 예술을 탐색하는 특별한 경험이 되어주었습니다. 을숙도 생태 놀이터에서는 철새들에게 중요한 자연에 대한 설명을 듣기도 했습니다. 다대포해수욕장에서는 시원한 바닷물에 발을 담그고 고운 모래도 한 손 가득 느껴보았습니다. 온몸으로 바다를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다대포 꿈의 분수에서는 화려한 조명과 음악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여행을 끝내고 돌아오면 학생들은 학교 구성원들의 환대를 받습니다. 공동의 규칙 속에서 친구들과 서로 호흡을 맞춰가며 보내는 시간들이 아이들을 한 뼘 자라게 합니다. 3박 4일 동안 무사히 독립생활을 마친 아이들에 대한 구성원들의 환대는 아이들의 성장에 대한 축하이기도 합니다.